내가.
나갔어요.
그러면 추석 선물 세트를 나가다 보면 선물 세트를 판매하는 거에 관련돼 있는 유통 경로를 분석해 보면 얘가 이미 물건 나가기 위해서 어떤 새끼들 어떤 새끼들 어떤 새끼들 나와가지고 이게 저렴하게 달라 뭐하라 이렇게 나가가지고 어째 나갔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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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나오지. 예. 예. 예.
그럼 여기 남는 남는 거에 파지가 생기잖아.
그렇죠.
파지가.
예.
우리 옷도 옷장사도 마찬가지잖아. 이제 메인 브레이커가 백화점 팔고 나면 내가 어제도 내가 옷 하나 사는데 그 사람이 내가 심플라이프 샀어 어제 하나.
예. 예. 그 다음 떨이로.
근데 만 원짜리 만 원이야.
어.
그래서 내가 이게 왜 여기 나왔냐 그러니까 내가 여러 번 캐놨더니 그 사람 얘기가 뭐냐면 심플라이프를 동대문에서 못 판다는 거야.
파지야.
그게 왜 팔냐니까 그걸 팔면 난리가 난다는 거야.
아. 그렇죠. 이것도,
유통 채널이. 그 차라리 그, 그런 거를 자기들이 베트남이나 다른 데로다가 해가지고 거기서 저가로 파는 게 낫다는 거야.
아,
그러다 보니까 글로 나가는 물건 중에 얘네들이 이렇게 왜 왕십리나 이런 데 여기서 제가 거기서 오십만 원에 파는 게 차라리 낫다는 거야.
빼놓는 거.
그게 왜 그러냐니까 차라리 떤다 이거야. 무슨 말이야? 벌크를 떨어버리는 거야 그냥.
예.
왜? 걔네를 벌크를 떨지 않고 이거를 동대문에 갖다 나누면 메인 브랜딩에 타격이, 타격이 온다고 이게.
큰일 나죠. 예.
그래서 내가 얘기는 뭐냐면 근데 장사는 여기서 승부가 난다니까?
아.
이거는, 이거는 왜 그러냐면 메인하고 경쟁을 해야 돼. 나와 다른 쪽에 있는 경쟁 관계가 돼요.
예. 예.
근데 이거는 경쟁 관계가 없어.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이걸 하는 게 에이, 담그지 뭐 해가지고 겨우 하는 게 장아찌 담그고 효소 만들고 답 이것밖에 없어.
예. 그렇죠.
왜 이걸 이렇게 하냐 이거야. 여기서 장아찌 담그고 여기 담궈봤자 여기 인프라는 이걸 파는 회사가 아니야.
그렇죠.
여긴, 여기는 전략을 생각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거 그 생각을 했거든. 요걸 달라 이거야. 이게 얼마큼 있는지 나오면 내가 전량 수매하겠다 이거야. 이거를. 왜? 이, 이거 파지는 불량품이 어디다 팔지도 못해.
그렇죠.
하지만 나는 내가 이게 몇백 킬로도 내가 살 수 있어 그래. 있, 있다 그랬더니 이걸 왜 사냐 이거야.
음, 음.
아니, 나는 있다 이거야. <laughs> 나는 있다 이거야. 내가, 그러니까 어제 내가 이거 몇, 이거 내가 이거 그랬거든. 내가 어제 이제 몇 군데다가 이제 딱 전화해가지고 얘기했더니 나한테 일단 사겠다는 사람이 가격 가산을 사겠다는 사람이 일단 이백 킬로그램 나왔다니까.
예.
이백 킬로그램은 얼마큼이야 이게?
이백 킬로그램은 엄청나죠.
상당히 많은 양이에요.
그렇죠.
음.
많죠. 보통 뭐, 킬로로 사는데, 예.
나온다니까. 이 사람들은 뭐 카드다 이거지 여긴 다 현금이야. 그냥 현금 박치기야. 얼마나 좋아 장사가. 여기 생각해보니까 이런 데서 돈이 남아야지. 이거 장당국에서 여기 또 재원 들어가. 이거 묵혀. 더더욱 삼 개월, 저기 저 더더욱 삼 년 묵히면 맛있어요.
예.
삼 년 묵힐 자신 있어? 여기 자금이 안 된다니까.
그런데다가 갖다 주면 된다, 그죠?
이거, 아, 왜냐면 문제는 뭐냐.
음.
이거를 필요로 하는 니즈를 또 파악해서 이 필요한 사람을 찾고 있어야지, 가지고 있어야지 종-, 장사가 되는 거지.
그렇죠. 그게 중요하죠.
음.
예. 아, 초대에 이제 생로병사가 쫙 보이네. 자, 감사합니다.
이해됐지?
예, 예. 감이 팍팍 왔어요.
아, 열, 갑자기 연락하니까 더, 덥네, 더워.
파, 파지가 창조가 되네, 창조. 재활용 차원이 아니라, 이건 재활용은 전혀 달라.
아니, 그거 했다고 열받으면 어떡해요?
열 받죠.
응?